함께 나누신 말씀 창세기 사십팔 장 십이 절부터 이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을 자기 아버지의 무릎에서 물러나오게 하고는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이스라엘에게 다가섰는데 에브라임은 자기의 오른쪽에 둬 이스라엘의 왼쪽에 오게 하고 므낫세는 자기의 왼쪽에 둬 이스라엘의 오른쪽에 오게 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오른손을 뻗어 둘째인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므낫세의 머리에는 왼손을 얹었습니다. 므낫세가 첫째인데도 야곱은 자신의 손을 엇갈리게 얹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요셉을 축복해 말했습니다. 내 조부 아브라함과 이삭이 섬기던 하나님, 지금까지 내 평생 나를 돌보신 하나님, 모든 환난에서 나를 건져주신 천사께서 이 아이들에게 복을 주소서. 내 이름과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의 이름이 이 아이들을 통해 불려지기를 바랍니다. 이들이 땅에서 크게 번성하게 하소서. 요셉은 자기 아버지가 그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아버지의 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려고 했습니다. 요셉이 말했습니다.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아버지, 이쪽이 맏아들이니 아버지 오른손을 이 아이의 머리에 얹으십시오. 그의 아버지가 거절하며 말했습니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 나도 알고 있다. 므낫세도 한 민족을 이루겠고 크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크게 될 것이며 에브라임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룰 것이다. 그날 야곱이 에브라임과 므낫세를 축복하며 말했습니다. 이스라엘이 내 이름으로 복을 빌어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너를 에브라임과 므낫세 같게 하시기를 원하노라 하게 될 것이다. 이처럼 야곱이 므낫세보다 에브라임을 앞세웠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죽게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고 너희를 너희 조상의 땅으로 데려가실 것이다. 함께 있습니다. 내가 내 칼과 내 활과 아모리 사람들의 손에서 빼앗은 세겜 땅을 네게 주어 네 형제들보다 한 몫을 더 주겠다. 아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동행하심이 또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가운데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야곱 앞에 이제 아들 요셉이 있고 또 요셉의 두 아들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있습니다. 야곱의 축복과 선포에 따라 므낫세와 에브라임은 요셉의 형제들과 같은 형제의 자리에, 자리를 얻습니다. 눈이 흐린 야곱의 무릎에서 므낫세와 에브라임이 물러나 야곱 앞에 서게 됩니다. 이제 유언과 같은 야곱의 축복을 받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십삼 절 말씀입니다. 그리고 요셉이 두 아들을 데리고 이스라엘에게 다가섰는데 에브라임은 자기의 오른쪽에 둬 이스라엘의 왼쪽에 오게 하고 므낫세는 자기의 왼쪽에 둬 이스라엘의 오른쪽에 오게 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전통에 따라 장자를 오른쪽에 세웁니다. 오른손은 특별한 손이기 때문에 장자를 축복할 때에 오른손으로 축복을 합니다. 그 질서에 따라 요셉이 야곱의 오른손 앞에 장자인 므낫세를 세우고 왼쪽에는 차자인 에브라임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반전이 일어납니다. 십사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은 그 오른손을 뻗어 둘째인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고 므낫세의 머리에는 왼손을 얹었습니다. 므낫세가 첫째인데도 야곱은 자신의 손을 엇갈리게 얹었던 것입니다. 요셉은 순서에 맞게 잘 세웠습니다. 야곱의 오른손 앞에 므낫세를 세우고 왼손 앞에 에브라임을 세운 것이죠. 그런데 야곱이 손을 엇갈려서 얹습니다. 장자 머리에 얹어야 할 오른손이 차자에게로 가게 되고 반대로 차자 머리에 있어야 할 손이 장자 위에 놓이게 된 거죠. 내가 아무리 정교하게 해도 내 계획과 내 준비가 철저하다고 해도 하나님께서 바꾸시면 그뿐입니다. 인류의 역사, 개인의 삶은 나의 열심뿐 아니라 우리의 열심뿐 아니도 아니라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 해야 인류의 역사도 우리 개인의 삶도 어, 잘 세워져 가는 것이죠. 여러분, 하지만 나의 열심이 그 가운데 있지만 이 방향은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정확한 위치와 방향은 하나님의 주권인 거죠. 우리의 열심은 그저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께 순종하는 이 열심일 것입니다. 손을 엇갈리는 일은 축복하는 자의 주권인 것처럼 우리 삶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야곱의 손이 엇갈린 것에 요셉의 마음이 당황스럽고 불편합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요셉은 자기 아버지가 그 오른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 얹은 것을 보고 마음이 불편해졌습니다. 그래서 그는 자기 아버지의 손을 에브라임의 머리에서 므낫세의 머리로 옮기려고 했습니다. 엇갈린 손을 옮겨서 요셉이 원하는 위치에 두려고 합니다. 그러면서 야곱이 눈이 어두워 그런가 싶어 이것을 알려줍니다. 잘못 손을 얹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하나님의 일하심이 마음에 안 들 때가 있지는 않습니까? 내 예측과 다른 당황스럽고 불편한 하나님의 일하심이 있지는 않습니까?
그때 우리의 마음은 어떻습니까? 많은 경우 불편한 마음으로 내가 원하는 위치대로 하고 싶어하는 그런 마음이, 그런 모습이 우리가 안에 있지는 않은지요. 내가 고치고 하나님께 알려드리는 듯한 기도를 할 때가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이삭의 장자를 위한 축복은 이삭의 의지는 아니었지만 그럼에도 이미 주어진 축복을 돌이킬 수 없었던 것처럼 엇갈린 손의 축복은 돌이킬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게다가 이것은 실수가 아니라 야곱이 알고 있지만 의도를 가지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의 아버지가 거절하며 말했습니다. 나도 안다, 내 아들아. 나도 알고 있다. 므낫세도 한 민족을 이루겠고 크게 될 것이다. 그러나 그의 동생이 그보다 더 크게 될 것이며 에브라임의 자손이 여러 민족을 이룰 것이다. 동생 에브라임이 형인 므낫세보다 더 큰 민족이 될 것을 축복하고 약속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도 뒤로 돌아가 할 때가 있어요. 열심히 가는데 갑자기 뒤로 돌아가는 겁니다. 뒤로 돌면 상황은 역전이 됩니다. 가장 앞에 있는 사람이 가장 끝에 선 사람이 되는 것이요. 가장 끝에 선 사람이 가장 앞에 선 사람이 되는 것이죠. 상황이 역전되는 겁니다. 앞뒤가 바뀌는 반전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주권 아래 우리는 먼저 되기도 하고 나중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교만할 이유도 없고 절망할 이유도 없습니다. 하나님이 언제 뒤로 돌아가 하면 꼴찌 같아도 내가 가장 머리가 되는 것이요. 내가 가장 앞에 서 있는 것 같아도 뒤로 돌아가 하면 가장 뒤에 서는 그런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내가 앞에 섰다고 교만할 이유도 없습니다. 언제 내가 끝에 설지 모르고 또 끝에 섰다고 절망할 이유도 없습니다. 뒤로 돌면 내가 가장 앞에 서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주시는 분량에 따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에 따라 감사로 살 뿐인 것입니다. 내가 앞에 서 있던 뒤에 서 있던 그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사는 것이죠. 므낫세를 축복하지 않은 것이 아닙니다. 므낫세도 축복을 해주죠. 단 에서가 그랬던 것처럼 동생인 에브라임이 므낫세보다 더 큰 축복을 받았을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대로 감사로 살면 불편할 것도 불평할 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베풀으신 그 은혜, 또 하나님의 그 축복에 감사로 살면 되는 것이에요.
이십일 절 말씀 함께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요셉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이제 죽게 됐지만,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시고 너희를 너희 조상의 땅으로 데려가실 것이다. 내가 내 칼과 내 활과 아모리 사람들의 손에서 빼앗은 어, 세겜 땅을 내게 주어 내 형제들보다 한 몫을 더 주겠다. 야곱은 사라지지만 하나님의 축복과 약속은 계속 남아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남기는 것이 후대에게 가장 든든하고 복된 삶이겠습니까? 나는 이제 죽고 사라지게 되지만 나의 자녀들은 남겨져 있는데 그들에게 무엇을 남겨줄 때 이들이 가장 든든할까요? 뭐 물질이나 또 여러 가지 유산들을 남겨주게 되지만, 하지만 나는 사라지지만 영원한 아버지가 되시는 하나님과 그들이 함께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요 가장 든든하고 안전한 삶인 것이죠. 물질을 남겨주는 것보다 더 든든하고 안전한 삶은 하나님을 남겨주는 것이죠. 물질을 얻는 것보다 더 부유한 것은 하나님을 얻게 되는 것이죠. 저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저와 여러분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자녀들에게 내가 무엇을 남겨줄까? 무엇을 남기는 것이 내 자녀들에게 가장 든든하고 복된 삶일까? 이런 생각과 계획 속에 하나님이 가장 우선적으로 그들에게 남겨줘야 되는 그 신앙이 그들에게 남겨져야 되는 것임을 다시 한번 깊이 깨닫습니다. 야곱이 그렇게 요셉에게 말하고 있는 거죠. 나는 이제 죽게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너희와 함께 하신다. 너희 조상의 땅으로 데려가실 것이다. 지금은 이집트 땅이지만 이곳에 영, 이곳이 영원한 곳은 아닌 거죠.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야 할 땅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 땅, 내가 가고 싶어 가고 가기 싫다고 안 가고 할 수 있는 땅이 아닌 것이죠. 하나님께서 데려가시는 땅입니다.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하나님의 계획에 따라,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 가야 되는 땅, 그 땅인 가나안 땅이 그들 가운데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과 동행하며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라 가야 할 곳이 있는 것이죠. 우리의 삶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삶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대로 따라가는 삶인 것이죠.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으로 가고 머물고 떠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는 어쩌면 오늘도 죽음을 향해서 한 걸음 더 다가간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루 살아낸다면 우리에게 약속되어진 그 육신의 장막을 벗게 되는 그때까지 하루 더 한 걸음 한 걸음 다가가게 된 거죠. 우리가 영원히 살 것 같지만 우리 모두는 하나님께로 가는 삶이 약속되어져 있습니다. 자녀들에게 남길 것이 많지만 가장 중요한 유산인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남겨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일을 하고 그곳에 머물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축복입니다. 하나님을 얻는 삶은 모든 것을 얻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머물게 하시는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인 것이죠. 우리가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고 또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인도하심에 따라 살아가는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먼저인 부모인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야 될 것이죠. 그리고 그런 우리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자라는 우리의 자녀들이 이와 같은 축복의 삶을 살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또 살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서 장자의 축복, 차자의 축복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누구를 더 많이 축복했는가 이것을 따지는 것이 아니라 주신 축복에 감사하면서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평생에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살고 또한 때가 되어 영원한 천국에서 주님과 함께 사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기도하실 때 하나님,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먼저 하나님을 얻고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유업으로 남김으로 모두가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살고 영원한 천국에서도 주님과 함께 사는 하늘의 축복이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위해 베풀어 주신 은혜와 축복을 돌아보며 감사의 고백이 넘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말씀을 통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